안녕, 유주입니다. 오늘은 유주가 오늘 그 바인더를 안에 넣을 걸 다 써가지고 또 바인더를 샀어요. 일단요, 바인더 구경드리기 전에 이 포카를요, 제가 어제 선물 사면서 그 동생 선물 사면서 했거든요. 포카를 많이, 많이 샀어요. 이걸 넣을 보관함을 찾아주겠습니다. 짜란! 이쁜 바인더. 이거는요, 와, 우와, 진짜 커요. 진짜 이쁘죠? 아빠, 나 이거 바인더가 속지를 넣어야 되는데 좀 도와주실래요?
응. 열어. 열어.
제가요, 그리고 이 원형이 증명사진이 있었어. 이것도. 근데 두 개 정도 넣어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거 너무 이뻐요. 부들부들. 매일 웃고 싶어요. 자, 너무 이쁩니다. 원형의 증명사진이에요. 이쁘죠? 일단 두 개.
단어다.
다 넣어? 다 넣는데요. 참 이쁘네요. 제 바인더가 또 있거든요. 한 개가 보라 색깔. 이게 검정 핑크 고를 수 있는데 저는 무조건 핑크는 아니고요. 그냥 뭔가 검정색도 이뻤는데 핑크색도 이쁘더라고요. 아이고. 포카 좀 이쁘죠? 뭐가 많아요.
좀 껴봐.
어?
좀 껴봐.
알았어, 잠깐만. 자, 제가
근데 방향이
뭐 어떤 방향이요?
끼는 게 위에서 넣는 거 맞지?
응, 잠깐만. 응.
응.
맞아. 이렇게 되는 게.
이거 끼 이렇게.
어, 껴. 됐어요.
손.
딱. 우와, 이쁘네요.
딴 것도 맞아? 응.
맞아. 다 맞겠지 뭐.
<laughs> 너무 이쁘죠? 아, 아빠 왜 불을 꺼? 아빠가 불을 잠시 껐네요. 아이고야. 자, 여기다가 증명사진을 넣어주겠습니다. 아이고야. 잘 안 넣어지네요. 아이고, 좀 삐뚤는데. 자, 여기 원형이 증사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들어갔어요. 너무 거꾸로 가요. 아이고, 아이고. 증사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안에 포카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제가 이거는요, 제가 컨셉별로 정리를 했거든요. 셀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이쁘죠? 안에 제가요, 이렇게 이런 이쁜 바인더에 포카를 정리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너무 기분이가 좋아요. 자, 여기까지는 셀프였고요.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떤 포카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쁜 포카인데 파파존스 같아요. 비슷해요. 제가요, 원래 이거를 진짜 사고 싶었거든. 응? 잠시만요. 이게 왜 여기 와있지? 잠시만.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얘가 빠져나오고 그냥 이서 없는 칸에 있다 넣어주겠습니다. 3, 4, 5, 6. 여기네요. 찾았어요. 찾았어. 여기가 이서 없는 존이었구만요. 제가요, 오늘은요, 오랜만에 포카 정리라서 이번 영상 오늘 좀 길 수 있어요. 맞아요. 어? 유준아, 나 나가줄래? 누나 이거 영상 찍고 있거든?
그럼 나 누나 하는 거 여기서 보기만 할게.
잠깐 동생 목소리가 나왔네.
손 한번 안녕 해줄래? 여기에, 여기에. 거기 안 나와. 안녕. 이거 동생 손이에요. 나오세요, 이제. 나가세요.
보래라.
제가요, 근데 이게 여기에다가 또 포카를 언제 다 모을지가 예상이 안 되네. 맞다, 그 9월달, 아니 10월달에 이벤트가 많이 안 참여해 주시더라고요. 아, 맞다. 진짜 중요한 얘기를 안 했네요. 그 제가 아니다. 9월달에 그 포카 이벤, 아니 10월달에 포카 이벤트 한다 했잖아요. 그거 제가 막 댓글로 달아주신 분은 딱히 없었고 그걸로 얘기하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거 저희가 학교 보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학교에서 얘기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더라고요. 솔직히 너무 예뻐. 바인더를 그나저나 포카 언제 다 채울까요?
유나,
빨리 채워야 되는데.
유나, TV 볼래?
아빠한테 포카 한 팩 더 사달라고 해야겠어. 지금 이만큼밖에 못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포카 이만큼밖에 안 됐거든요.
놀다가 TV 틀 수 있어? 놀다 TV 보고 싶으면 그럼 누나한테 틀어달라 해.
속지 엄청 많이 나왔어.
어디서? 뭘로?
KTV로. 알지? 유주야, 이따가 좀 틀어줘.
지금 뭐해? 왜?
유준이 지금 놀고 있어.
지금 뭐하게 아빠?
아빠 좀 자게.
나는 TV는
너 그거 할 거잖아. 다 했어?
이거 다 하고, 거의 다 했는데.
다 정리했어? 그럼 너도 TV 보고 있어.
어? 뭘로? 그걸로? 오케이. 자, 잠깐 제가 아빠랑 얘기를 해.
그냥 한 시간만 딱 보고 놀아.
요 바인더 짱 예쁘죠? 약간 리본 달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유주야.
어?
유주는 그거 정리하고 책상 갖다 꺼낸 다음에 멀리 놓고 저 큰 걸로 봐.
어? 뒤에도 부들부들하고요.
쓰레기 치우고.
오! <laughs> I'm so healthy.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맞아요. 저 오늘 바인더 소개한다고 했죠? 바인더 소개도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오, I got. 저 얼굴 나올 뻔했네요. 잠시만요. 바인더 좀 꺼내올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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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포카는 대박 많죠? 작은 것들부터 요것부터 소개해볼게요. 요거는요, 오늘 그거랑 같이 온 포카인데요. 단체 포카가 들어있어요. 이쁘죠? 단체 이거보다 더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콜북입니다. 이거는 앞에 있는 거는 레이 포카예요. 이거 레이, 또 레이, 또 또 레이, 또 또 또 레이, 이제 유진, 또 유진, 이섬, 아니 안 보였구나. 이서, 또 또 이서, 또 또 또 이서, 리즈, 릴릴릴리즈. 이건 동생이 찢었어요. 리즈 리즈, 또 또 또 또 또 리즈. 아, 이거 진짜 공구시거든요. 하자 체크. 근데 이거 공구신가요? 하자 체크가 안 되네. 약간 하자 체크하면 공구 느낌 나거든요. 근데 이 공구신지 몽구신지 모르겠네요. 아마도 공구 같아요. 이것도 이쁘거든요. 원형이네요. 예, 르세라핌, 뭐 해린, 아이유, 뭐 김채원, 뭐 많아요. 뉴진스 뭐 많아요, 엄청. 자, 이제 작은 콜북들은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 대빵들 콜북밖에 안 남았네요. 이거는 오늘 봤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소개하도록 하죠. 이거는 진짜 포카가 많아요. 아, 뭐 있나요? 이쪽으로 해드릴게요. 포카가 진짜 좀 있거든요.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아서. 제가 또 포카가 너무 많은 편은 아니라서.
거의 다 끝나. 이제 단체예요, 여기 다. 여기는 곧 여기 르세라핌. 자, 르세라핌 포카를 산 건 아니고 산타 할아버지가 줬어요. 여기 이게 진짜 엘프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더니 엘프더라고요. 근데 맞나요? 이거 친구가 준 건데? 어려워. 이것도요. 제가 앨범에서 뽑은 포카예요. 자, 그럼 요거는 딱히 다 소개는 끝났고요. 요거 다 채워서 제가 산 거예요. 아이고, 아야, 아파라. 자, 이제 요 오늘 산 거 너무 가볍네요. 오늘은 얘가 좀 영상에 요즘에 많이 나올 겁니다.
야, 영상 끝났어?
어? 곧 있으면 끝나. 네. 오늘 산 건 끝이네요. 어이없어. 아직 속지 이만큼 남았는데 여기다 포카를 다 채워야 돼요. 안 그러면 아깝거든요. 그러면요. 아이고야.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